잠들기 힘든 밤, 불면증에 시달리시나요? 오늘은 약 없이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다섯 가지 자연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차분하고 어두운 환경 만들기. 방 안은 어둡고 조용하며 적절한 온도를 유지해야 합니다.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보통 천팔백이십 씨의 서늘한 환경이 수면에 좋습니다. 잠들기 전 오 분 명상. 잠자기 전에 짧은 명상이나 심호흡은 긴장을 풀어주고 마음을 안정시켜줍니다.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칠 초간 멈춘 후 팔 초 동안 천천히 내뱉어보세요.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기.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수면 패턴이 불규칙하면 신체 리듬이 깨져서 불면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잠들기 전 가벼운 운동. 가벼운 운동은 신체를 이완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. 특히 저녁 시간에 하는 스트레칭이나 요가는 근육의 긴장을 풀어줘 수면을 촉진합니다. 과식 피하기. 잠들기 전 과식은 위에 부담을 주고 소화를 방해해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가벼운 간식으로 허기를 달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다섯 가지 방법을 실천해보세요. 꾸준한 노력으로 불면증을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. 이 영상이 당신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